사실 패인 흉터라는 게 치료가 굉장히 어렵다는 걸 다들 알고는 물론 계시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병원을 오지 않고 집에서 뭔가 할 수 없을까라는 니즈는 항상 있는 부분이에요. 또 우리나라에서 지금 여드름 흉터 하면은 또 제일 유명한 연고가 뭐죠? 많이들 알고 계신 노스카나 겔이다 보니까 병원을 오시기 전에도 아니면 병원을 오고 나서도 "아, 원장님, 노스카나 겔 좀 여기 발라서 효과 좀 볼 수 있을까요? 라는 질문을 되게 많이 받긴 하거든요. 사실 효과가 아예 없는 경우가 대부분이긴 하지만 또 특별한 상황에서는 되게 효과를 잘 볼 수가 있거든요. 오늘은 그래서 어떤 분들이 이 노스카나 겔을 써서 여드름 흉터 자국에 좀 도움을 받을 수 있는지, 어떤 분들이 하면은 아예 효과가 없어서 사실 할 필요가 없는지에 대해서 좀 명확하게 짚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노스카나 겔을 보면은 안에 주요 성분이 세 가지가 있어요. 여러분들도 직접 사서 뒤에 보면 표시가 되실 텐데, 첫 번째가 헤파린산 나트륨, 두 번째가 알란토인, 세 번째가 덱스판테놀인데요. 각각의 역할이 조금씩 다 다릅니다. 하나씩 좀 설명을 드려보면은 헤파린 나트륨 같은 경우에는 혈액 응고인자를 좀 분해를 해주는 거예요. 우리가 누구나 패인 흉터가 생겼을 때 그 전 단계에서 다친 상처가 있게 되고, 다친 상처가 있으면 그 밑에 혈액이 많이 가게 해서 그 상처를 재생시켜 주려고 하고, 또 상처 자체도 밑에 혈액이 고이기도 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여드름을 짜고 나서 그 부분이 거뭇거뭇하게 색소 침착돼서 남잖아요. 그게 자세하게 현미경적으로 들여다보면 혈액이 응고돼서 생긴 것들이거든요. 근데 그런 색소 침착 부분에 헤파린산 나트륨을 발라주게 되면 그 부분이 야들야들하게 분해가 되면서 조금 빨리 흡수가 되게 되고, 그래서 흉터가 좀 좋아지게 됩니다. 한마디로 헤파린산 나트륨은 이 혈액 부분을 좀 잡아줘서 거뭇거뭇한 여드름 흉터나 그런 자국의 색소 부분들을 좀 빨리 빼준다 하는 효과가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두 번째로 알란토인산 같은 경우에는 양파 추출물인데 천연 재생 성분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어쨌거나 이 밑에 들어가가지고 콜라겐 재생을 좀 촉진을 시켜주고 상처의 회복을 좀 도와줍니다. 근데 제가 말씀드렸죠. 상처의 회복을 도와준다고 했지 상처 회복을 시킨다고 하진 않았어요. 즉 이것 자체가 몸에서 일어나고 있는 상처 회복 기전을 도와는 주지만 얘네가 다 끝나버린 상처 회복을 다시 일으킨다는 건 아니라는 거죠. 요거 일단 먼저 인지하고 계시고요. 그리고 세 번째 같은 경우도 마지막으로 덱스판테놀이 있는데, 요거는 다른 연고에도 뭐 많이 포함된 성분이긴 하지만 일단 꾸덕꾸덕하게 보습을 되게 잘 해줘서 마치 바세린처럼 그것 자체만으로도 사실 이 흉터가 더 덧나거나 자국이 빨리 깔아앉히는 걸 도와주는 효과가 있고요. 어쨌거나 항염증 성분이 있다 보니까 아직까지 이 여드름이나 여드름 자국이나 흉터에 남아있을 그런 염증을 좀 잡아주게 되면 더 악화되는 걸 막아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요 세 가지 삼총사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게 되게 중요한 게, 내가 여드름 흉터가 어느 시점에 이거를 발랐을지에 따라서 효과 보는 게 좀 달라지게 돼요. 아주 쉽게 설명해서 여드름이 난 단계가 있고, 여드름을 뭐 짰거나 아니면 다 깔아앉아서 이렇게 검붉게 색소 침착이 된 단계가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이 이제 약간 붉게 패여 있는 상태가 있을 것이고, 마지막으로 이게 시간이 더 지나서 하얗게 그냥 굳어진 여드름 흉터 상태가 있을 거예요. 여기서 첫 번째 마지막 것 부분을 제외하고 중간에 이 두 부분에 노스카나겔을 바르면 효과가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 아직까지 여드름이 나고 있는 이런 염증 단계일 때는 물론 덱스판테놀 성분이 이 여드름을 좀 잡아주긴 하겠지만 이거 자체가 뭔가 흉터가 되는 걸 예방해주는 효과가 있는 건 아니고요. 마지막으로 하얗게 이미 흉터가 굳어진 경우에는 자체적으로 우리 몸에서 일어나는 상처 치유 과정, 그 힘이 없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걸 상처 회복 과정을 도와준다고 했지 상처 회복 과정을 일으키진 않아요. 그래서 이미 하얗게 패여버린 흉터에는 마치 아무 효과가 없습니다. 여기 그냥 책상에다가 우리가 노스카나를 발라도 아무 일이 일어나지 않는 것처럼 그냥 하얗게 맺혀버린 흉터에 노스카나 겔을 발라도 사실 흉터 개선 측면에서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대신에 상처 회복에는 다 타이밍이라는 게 있잖아요. 이래도 순서라는 게 중요한 것처럼 막 방금 다쳐서 이제 방금 파이고 붉은 상태의 상처의 경우에는 우리 피부 밑에서 재생 반응이 활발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 활발하게 일어나고 있는 재생 반응에 아까 말씀드렸던 헤파린과 알란토인, 덱스판테놀이 들어가면은 더 패이는 걸 막아주고, 원래라면 요만큼 차오를 거를 더 차오르게 도와주고, 또 붉은 기운 자체도 헤파린이 빨리 빼주다 보니까 그 단계에서는 아주 효용 가치가 높아지는 것이죠. 그리고 사실 이 제품 설명서에도 적혀 있긴 합니다. 노스카나겔의 뭐 골든타임인가? 홈페이지 아마 보면 있을걸요? 노스카나겔 이 시기에 사용하세요 라고 적혀 있는데, 사실 우리가 뭐 깠을 때 다 보지는 않잖아요. 저도 뭐 아이폰 깠었을 때 아이폰 설명서 안 보고 바로 아이폰부터 만지는 것처럼 여러분이 노스카나겔을 깠을 때 뭐 그런 부분을 놓치고 사용하다 보니까 아마 또 여쭤보시는 것 같긴 한데, 아무튼 그런 타이밍이 되게 중요하다는 점을 이번 영상에서 좀 강조드리고 싶었어요. 그런 질문도 좀 드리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이게 사실 패인 흉터만 있는 게 아니라 튀어나오는 비후성 흉터, 켈로이드 흉터도 있잖아요. 원장님 그런 경우에는 이게 효과가 있나요? 라고 여쭤보시는데 있기도 하고 없기도 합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이미 파여버린, 하얗게 굳어버린 위축성 패인 흉터에는 전혀 효과는 없지만 약간의 붉은기가 있고 아직 상처 재생 반응이 일어나는 패인 흉터, 아까 말씀드린 3단계에는 효과가 있었던 것처럼 비후성 흉터 또한 아직까지 막 재생 반응이 일어나는, 더 올라오려는 이런 켈로이드 성분의 이 노스카나 겔을 발라줬을 때 어쨌거나 염증을 좀 억제하는 성분이 있다 보니까 도움은 되긴 하는데요. 사실 아주 1차적인 치료제는 아니긴 해요. 그래서 켈로이드의 흉터가 생겼고 계속 더 커지는 것 같은데 내가 집에서 뭔가 해볼 수 있는 게 없을까요? 라고 했었을 때 추천은 드릴 수 있어요. 그리고 바르면 좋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지만 무조건 해야 된다 이런 건 아니고, 사실 그것보다는 이미 생긴 단계에서는 본인이 홈케어를 할 수 있는 영역보다는 병원에 와서 받는 시술들이 뭐 꼭 이 시술 팔이를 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도 효과 측면에서 그럴 수밖에 없다 보니까 비후성 흉터가 내가 생겼다 하면은 가장 1차적인 시술은 트리암시놀론 주사를 받는 것이고, 아니면 뭐 프락셀 레이저를 받는 것이고, 이런 부분은 의료 시술을 통해서만 가능할 수 있는 부분이다 보니까 결론은 아예 하얗게 굳어버린 패인 위축성 흉터보다는 약간 붉은 비후성 흉터에 노스카나겔이 조금 더 도움은 될 수 있겠지만 그렇다고 1차적인 치료는 아니기 때문에 병원 치료를 받으면서 병행을 하면 조금 더 좋긴 하다라고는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하얗게 패인 흉터도 마찬가지일까요?
맞습니다. 하얗게 패인 흉터는 마치 아까 비유드린 책상과도 같아서 뭔가 홈케어적인 단계에서는 힘들어요. 왜냐하면 이 흉터도 마치 찰흙과 같아서 갓 만들어진 찰흙은 말랑말랑하고 반죽이 쉽게 되지만 굳어져 버리면 딱딱해서 아무리 만져도 딱딱하게 안 되잖아요. 그래서 마치 새 아파트를 지으려면 그 자리에 위치한 헌 아파트를 밀어버리고 새로 채워야 되는 것처럼 이 책상을 만약에 말랑말랑하게 만들려면 이걸 그냥 부수고 다른 말랑말랑을 가져와야겠죠. 그래서 하얗게 굳어버린 흉터도 그 흉터 조직을 없애고 새살이 돋아나게 해서 그 부분을 채워 올려주는 것이 맞는 것처럼 노스카나 겔로서는 한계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병원에 무조건 와야 된다라고 말을 하고 싶은 건 아닌데요. 그냥 치료를 할 수 있냐 없나 측면에서 사실상 그 단계에 이른 흉터들은 본인이 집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이 없어요. 한 가지 있긴 합니다. TCA 이제 용액을 따로 본인이 구비를 해서 그 부분을 뭐 직접 뿌려서 뭐 그렇게 셀프를 하는 분들도 있는데 사실 이거는 굉장히 위험한 행동이고요. 정말 자칫 잘못하면은 이게 더 나빠지고 더 패일 수가 있는데 그렇게 되더라도 본인 혼자 단계에서는 그것을 미리 인지하거나 대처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실제로 흉터 치료를 하다 보면은 본인이 홈케어로 그걸 시도해보다가 더 나빠진 경우도 오다 보니까 물론 잘 되면은 정말 좋겠지만 그런 리스크가 있다는 측면에서도 그거는 추천드리지 않고, 그래서 그거를 차치하고서라도 혼자서 이런 오래된 패인 흉터 같은 경우는 병원의 도움을 빨리 받는 편이 오히려 돌아가지 않는 길이다. 대신에 병원을 잘 알아보긴 하셔야겠죠. 네, 그래서 사실 모든 것이 질문 이면에 근본적인 욕구가 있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노스카나겔로 흉터를 좋아지게 할 수 있냐는 말은 즉슨 어쨌거나 내 흉터를 조금 더 편의성 있는 방법으로 잡을 수 있지 않느냐, 그런 게 있다면 알려달라는 말인데, 경우의 타이밍에 따라서 가능하다고는 설명드렸지만 말씀드린 그런 타이밍이 이미 지나간 버린 경우에는 가장 편의성 있게 효과 좋게 받는 방법은 병원을 방문하는 것밖에 없다 보니까 그런 부분으로 고민을 하신 분들은 그런 상황이시라면 좋은 병원을 잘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런 아예 이런 피부과에 대한 신뢰가 떨어지는 경우도 있거든요. 이전에 뭐 적합하지 않은, 아니면 과거에 더 낮은 단계의 기술 수준의 시술들을 받아서 개선이 안 됐는데 많은 노력과 비용을 들인 경우에는 이미 불신이 쌓였어요. 하지만 지금 현재의 기술로는 정말 드라마틱한 경우도 가능하고, 때에 따라서는 본인이 기대치만큼 원하는 만큼의 개선도는 아닐지라도 어느 정도의 개선은 얻어서 본인이 이런 자존감이나 마음의 불편감이 많이 사라질 수는 있는 경우가 사실 많다 보니까 그런 부분은 잘 생각하시고 저희 병원에 또 의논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 노스카나에 대해서 여드름 흉터 관련 좀 설명을 드려보았고요. 고민하시는 분들한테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번에 또 좋은 흉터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하원장들 강동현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